요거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아, 좋은 거예요?
요거 아마 전국으로 퍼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골라봤어요.
음, 네.
이 부산역 이제 이 지하도 상가 여자 화장실 있잖아요.
네. 네네. 지하상가.
여기에서 음 이제 부산 그 이제 역 같은데 그 쭉쭉 지하도 그 연결된 여자 화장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연결된, 예. 그럼요.
그 안에서 여성이 들어가고 우리 홍 박사가 들어가고 장난 삼아서라도 살려주세요 하는 순간 일나는 거야. 그게 뭐냐면 살려주세요 하고 외침만 하면 경찰이 바로 호출되게 돼 있어, 자동으로.
네. 아, 전화를 안 눌러도요?
예, 그 음성 인식 장치를 도입해 갖고 깔아놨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부산에 있는 네 개 이 지하도 상가 화장실에는 범죄 예방을 위해서 이제 저 비상벨도 부착하고 거기다가 이제 음성 인식을 해놓은 거야.
네. 네. 소리만 치면.
살려주세요 하고 얘기만 하면 그 화장실 내에 있는 그 음성 인식이 딱 받아갖고 자동으로 경찰로 연결이 돼버려요.
센서가. 예. 어, 좋네요.
그건 경찰이 바로 출동합니다.
좋네요.
요 부산 시설공단이 이제 광복, 남포, 국제, 부산역 네 개 지하도 상가 화장실에다가 비상벨을 설치했고, 어 이제 그게 성폭행 같은 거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 그러 그러기 위해서 이제 만든 장치래요.
네. 네. 방지하려고요. 예.
뭐 비상벨은 무지하게 많이 만들었어요.
<laughs> 네.
비상벨은 뭐 보니까 남포에 여섯 곳, 광복에 여섯 곳, 뭐 국제 여섯 곳, 부산역 두 곳, 한 열여덟 곳에다가 화장실 칸마다 무선 호출벨을 막 해놨어.
국제. 호출기. 예예예.
그래서 뭐 누가 뭐 하고 들어오면 비상벨 눌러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볼 때 이거 상당히 괜찮아요.
어, 좋네요. 좋네요.
또 세면대 앞에도 비상벨 부착해놨어요.
혹시, 예.
세면대 앞에. 그래 비상 상황에 누르기만 하면 일일이 상황실로 그냥 자동으로 넘어가고 그냥 자동으로 경찰이 뭐 출동하는 그런 어.
출동하게끔.
그런데 부산역 지하도 상가 여자 화장실에는 음성 인식 장치까지 설치했다. 요거 다 서울도 아마 전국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 그러게요.
스물네 시간 개방된 데다가 뭐 상가 이용률이 많으니까 도와주세요 하거나 살려주세요 하고 이제 이런 그 특정 문장이나 단어를 이제 섞인 거를 그 연결을 해놔갖고 일일이하고 바로 또 남부사업소 어 거기하고 자동으로 이게 연결이 되도록 이렇게 했어요.
네. 쓰면은. 네. 네네. 음, 이게 진짜 약간 실효성이 있을 것 같은 게 만약에 이렇게 화장실에서 범죄가 저질러지면 어쨌든 여성이 이제 제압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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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화장실 내에서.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제압이죠.
음, 음, 음.
왜냐하면 바깥 이 화장실을 벗어난 바깥 공간은 다중이 이용하기 때문에 범인 입장에서는 무조건 제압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용하고 있고. 음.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핸드폰 꺼내 갖고 일일이 신고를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음. 잘한 거죠, 이거.
예.
그래서 아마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고 화장실에서 여성이 여자 화장실에만 설치한 거니까, 어, 근데 남자 화장실도 설치해야 될 것 같긴 <laughs> 그래서 이거는 뭐 부산시설공단하고 부산 중부경찰서, 동부경찰서 다 협업했대요.
네네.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 한다고 그러는데 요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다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나라?
예. 이게 있으면 좋죠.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 우리나라 뭐 서울에 있는 각 저 지하도 이런 데다가 여자 화장실에는 그냥 음성인식 장치 하는 거야.
네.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 바로 출동해버리게.
그러게요.
이거 알고 있으면 범인 새끼들이 널리 알려야 돼요. 이거 알고 있으면 이제 범인들은 절대로 화장실에서 범행 못해요.
못하죠. 그러게 말이에요.
아, 이거 뭐 살려주세요 소리만 들으면 바로 잡히잖아.
그러니까요.
어, 그렇게 좀 했으면. 이게 이제 화장실이 불편한 게 씨씨티비가 왜 불편한 줄 아세요?
씨씨티비 어렵죠.
화장실은 씨씨티비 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씨씨티비가 굉장히 효율적이지 못한 곳이 화장실 구간이거든요.
그렇죠.
목욕탕하고요, 화장실이 <laughs> 그, 그 씨씨티비의 그 어떤 한계점이 있는 구간이에요.
목욕탕. 탈 수가 없죠. 그렇죠.
공간이에요. 근데 아, 요건 머리 잘 쓴 것 같습니다.
예예.
음성 인식 장치를 썼다.
맞아요.
이제 그리고 홍 박사 혹, 혹시라도 부산에 출장 갔다가 어, 장난 비슷하게 아 살려줘 뭐 너 장난 저 전화 통화하면서 살려주세요 하면 바로 출동해.
예. 화장실에. 되나? 예예예. <laughs>
<laughs> 예, 이건 이거는 부산 경찰하고 부산 시설관리공단이 좋은 아이템 낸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음, 음, 요거 전국으로 좀 확대돼서 적어도 여성 화장실 공간에서 성추행 당하거나 성폭행 당하거나 강력사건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예. 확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최소한.
이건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맞습니다.
이거 음, 기분 좋더라고요.
그러네요.
이건.
<laughs>
그다음에 이제 바뀐 것 좀 좀 설명 또 드리려고 그래요. 조금 전에 이제 그렇게 그 전화 인식 장치 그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이제 요번에 이제 일일이 관련된 그 이 저 일일이 신고의 운영 및 처리에 관한 법률안, 그러니까 즉 이거 이제 쉽게 고치면 일일이 기본법, 이렇게 줄이면 일일이 기본법이 팔 일 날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거든요.
네. 일 예예. 아 그래요?
예, 요 일일이 기본법이에요. 어, 원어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일이 신고의 운영 및 처리에 관한 법률안.
예. 네.
일일이 신고의 운영 및 처리에 관한 법률안.
법률안.
아, 근데 법률안 만들 때 아주 이렇게 길게 좀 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이름이 너무 길죠.
음, 일일 그냥 일일이 기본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기본법. 예.
일일이 기본법이 이제 팔 일 날 국회를 본회의를 통과했다면 이제 공포할 거고, 공포하고 나면 이제 육 개월 뒤에 또 시행할 거고 하는데, 어, 그게 뭐냐면, 그 일일이 기본법이 뭐냐면 범죄 신고부터 구조 요청까지 연간 이천만 건이 넘는데요.
네. 시행하죠. 예. 네. <gasps> 엄청나네요.
연간 이천만 건이. 요거를 처리하는 이제 비상벨, 이게 일일이 아니겠어요?
네.
그런데 이게 법적 근거가 없었어요, 그동안.
아 그러니까요. 저도 교수님 이 일일이 기본법이라고 하니까 되게 생소하고 '그전에 이런 법률이 있었나?'
예, 음, 네.
싶기도 하거든요.
이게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요.
예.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위험 발, 위험 발생 방지 조치라는 게 있어요.
네네.
그래서 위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타인의 타인이 관리하는 그 건조물이라든지 주택에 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이제 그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명기한 게 있는데 그 법적 근거만 가지고 들어가기에는 애매했던 거예요, 그동안.
네네네. 있긴 있었어요? 예예. 일일이 신고받고 출동했을 때.
예, 일일이 신고 단계에서는.
아 그렇네요.
어, 그런 것 때문에 뭐 우리가 늘 얘기했지만 어, 애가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하는데 새벽에 어디 집집마다 다 문 열고 들어가느냐 두드리느냐 뭐 이런 얘기 논란이 엄청 많았잖아요.
못 들어가죠. 예예예. 맞아요.
사실은 그게 법적 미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거가 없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복준이는 그래도 두들겨서 확인해야 된다.
막 <laughs> 들어가
그냥 능력, 스스로의 능력을 발휘해서 뭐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무리한 주장에서 후배들한테 욕도 바가지로 얻어먹었습니다.
<laughs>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어야죠, 그거는. 어, 그런데 이제 아예 법적 근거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음.
그동안에는 이제 별도의 법적 근거 없이 경찰청 행정규칙 가지고, 행정규칙이 뭐였냐면 일일이 치안 종합 상황실 운영 및 신고 처리 규칙 해가지고, 이건 법규가 아니에요.
규칙 가지고. 네. 규칙. 그죠. 법이 아니죠.
이걸 가지고 신고 처리 접수 그 다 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아예 법적 근거를 그래도 어, 만들어줘서 현장에서의 권한을 주는 거예요.
음.
경찰관들한테 법적 근거를.
그러게요. 왜 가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음, 음,
일일이 신고받고 나갔는데 안에서 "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아 그런가 보다.'
음,
하고 이렇게 못 들어오게 하니까 "괜찮아요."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돌아갔는데 나중에 하루 지나 가지고 그때 뭐 "살인 사건이 났다." 뭐 이렇게 하면 "이게 안 했냐."
그래서 그거를 왜 끝까지 안 했느냐 뭐 해가지고 경찰들이 비난받고 욕먹었잖아요.
욕 욕 먹고 막 이러죠.
그러니까 일선 경찰들이, 저는 안다고요. 있었기 때문에 일선 경찰들은 억울해요.
음. 그 뭐예요. 그죠.
사실 법적 근거가 없는데 규칙 갖고 강제로 진입하고 아, 들어가서 보겠다고 우길 수는 없는 입장이었죠.
어떻게 들어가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우겼죠.
<laughs> 한 번만 봅시다.
그냥 해야 된다. 저, 저는 그렇게 했으니까요.
예. <laughs>
저는 어떤 수단을 저, 방법을 해서라도 했으니까요. 확인했으니까 눈으로. 어, 그래야 된다고 생각했고. 예, 그런데 이제 그럴 필요 없어요.
예.
이제 후배들한테 더 이상 욕 안 먹어도 되겠습니다.
이제 이제 근거가 마련된 거예요.
어, 이제는 일일이 출동한 경찰관이 진입하려고 하는데 막으면 과태료 때려요.
네. 어 잘 됐네요.
과태료 때립니다. 과태료도 셉니다.
네네네.
뭐 삼백 이상인 그렇더라고요.
그거 잘 됐네요.
그러니까 정말해서 일일이 신고받고 경찰관이 왔는데 가로막았다? 못 가!
예예.
뭐 이러면서 막다가 이거 걸리면 이거는 과태료 뭐 한 삼백 이상 어, 망하는 거야 아주 그냥.
예예. 음. 잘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긴급한 사안이 이제 발생했을 때 빨리 당신들 다 나가라.
네. 네네네.
강제로 나가라고 경찰이 내쫓을 수 있는 권한이 그때 없었어요.
아 그래요? 없었어요?
대피명령 그 강제 조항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경찰이 강제로 내쫓는 재난 발생했을 때 이런 법적 근거 작은 것들이지만 요거 다 이제, 이제 만들어졌어요.
음. 음. 네네.
그 일일이 기본법이 만들어져서 경찰관들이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출동하셨을 때 예 쪼끔 마음 놓고 <laughs> 보안 활동을 맞아요.
음, 음, 음. 이제 무기를 주고 전쟁터에 내보내야지.
예.
음, 그동안 이제 어려, 내가 이 문득 그 재난명령, 대피명령 관련된 거 가지고
네.
있었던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면, 아, 이게 아마 형사 김복준이라는 책에도 내가 썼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그, 그 내용을.
어떤 내용이에요? 예.
팔십사 년도 구월 일일 날 대한민국 전체가 완전히 물바다였어요.
홍수가 나서요?
홍수가 나가지고.
예.
그래서 뭐 수문을 열으면 서울 시내가 반쯤 잠기느니 뭐냐 하고 난리가 났어. 아마 잘들 기억해 보시면 그럴까요?
네네.
정확하게 날짜도 기억해. 팔십사 년 구월 일일.
구월 일 일.
그때 우리 딸이 태어났으니까.
<laughs>
그래서 딸 그 태어난 거 못 봤어요, 전. 그 비상 걸려갖고.
음, 비상이어서. 예.
그때 이 동수천 이쪽에 뚝이 이 넘쳐가지고, 근데 그, 그 당시만 해도 뚝 옆에 판잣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이 무지 많았어.
네. 그 당시엔 있었죠. 팔십 년대니까.
네.
예예.
비가 어마어마하게 연천 저쪽 상류에서 몰려오기 시작하면 이제 아 이쪽에서 연천 쪽으로 흐른다.
네.
하여튼 이게 어마하게 하니까 제가 현장 그 가보니까 뚝에 난 그렇게 몰랐어요.
어떻게요?
우리가 평상시에 지금 뚝 같은 데 돌아다니다 보면 쥐라든지 개구리 같은 거 잘 안 보이잖아요.
네네.
와, 그때 보니까 뚝아 양, 양쪽 그 뚝에 개구리하고 쥐하고 뱀 같은 게 아예 새까매요.
<gasps> 기 엄청 있어요? 예.
난 야, 그거를 그, 그 동물들이 알고 그 다 겨나온 거더라고.
우와. 어, 살으려고 도, 도망가느라고.
근데 그렇게 많은 줄 진짜 처음 알았어.
우와.
끔찍하더라고 보니까.
길에 바글바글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넘치는데 이 판잣집이 사는데 그때만 해도 티비가 팔십사 년도 그, 그 티비 아마 내가 생각할 때 로타리 텔레비일 것 같아.
예. 예. 어, 예. 우리 영화에서 나오는 돌리는 거.
근데 그런 게 재산이야.
예.
그 판잣집에서 하는 분들이 전자장 그 저 저 그 가구가 그거 하나라도 들고 나오려고 안 나오는 거야.
네네. 지가. 예예. 예.
나가라고 소리를 빽빽 지르고 막 우리가 난리를 치는데도 나오라고 소리 지르고 인상 쓰는데도 이게 법적 근거는 솔직히 없는 거예요.
아. 네네. 그쵸.
강제로 끄집어내는 근거는 없어요.
그냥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우리 여러 명이 막 두들겨 팼지 뭐 진짜. 아, 말 안 들으니까 어쩔 수 없이.
어떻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다 끝났는데 아, 다 쭈그리고 앉아서 그 파출소 쪽에 있는데 양동이에다가 다 끝났는데 양동이에다가 미숫가루 잔뜩 넣어가지고 얼음 띄워서 이렇게 들고 파출소로 들어오더라고.
네. 예. 아.
여러 사람들이.
거기 사시는 분들이.
어, 사시는 분들이 그 들어왔는데 딱 보니까 내가 때린 사람 있잖아.
<laughs> 교수님
막 나가 때린 사람이 들고 있어. 어, 그 사람 얼굴을 보는데 아우 저 사람 내가 때렸는데 진짜 있더라고.
이제 큰일 났다. 어, 어.
막 이런 그, 이, 내가 때린 흔적도.
<laughs> 흔적이요. 어, 어.
그 회피, 회피하고 이렇게 딴 데 봤는데 그 사람이 와서 오히려 다 위로해 주더라고.
<laughs> 아, 고맙다고.
어, 고맙다고 얘기하더라고. 그때는 그래도 분명한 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한 사람을 살리겠다는 그런 충정이었어요.
예.
음, 음, 어, 음, 고맙다고.
근데 또 오히려 그분이 이제 그때는 정신없다가 응, 생각해 보니까 음, 깜짝 놀라셨어요, 교수님?
어, 오히려 고맙다고 그래서 그, 그날 기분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런 거 등등등이 이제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게 일일이 기본법입니다.
<laughs> 이제 대피 명령을 반드시 따를 수 있게끔.
예. 음. 어, 재난시에 경찰이 대피 명령하면 이제 법적 근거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들어야 돼요.
네, 네, 네.
뭐 이런 거 등등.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뒤늦게라도 어, 참 잘 만들었다 해서 그러니까 경찰관이 일일이 신고를 받고 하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못 가 하고 막으면 과태료 엄청 받습니다.
음. 그러네요. 막는다. 네.
어, 그다음에 대피하라고 하는데 안 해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요거 이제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중에 다 나오겠죠.
네.